부천에서 방송 활동을 하던 조용훈의 사망 소식에 대한 이야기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현재 조용훈이 세상을 떠난 뒤 그의 죽음이 유튜버 리도동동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온라인상에 퍼지면서 리도동동의 영상 댓글창은 그를 옹호하거나 비판하는 내용으로 가득 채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도동동 채널을 봐오신 분들이나 리도동동의 부천 탐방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는 각종 이슈가 있는 곳이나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장소를 탐방하는 영상을 주로 올리는 유튜버인데요. 지금 리도동동이 이렇게 사이버불링을 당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부천 탐방 영상 때문입니다. 리도동동이 부천을 탐방하며 촬영을 갔을 때 부천 전기줄이라 불리며 유튜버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서 고압주의라는 팻말을 붙이고 촬영을 하고 있었죠. 이때 조용훈이 리도동동에게 다가와 초면부터 몇 살이야? 라며 반말을 하고 기분이 나쁘다는 듯한 표정으로 말을 걸어왔습니다. 조용훈은 처음부터 리도동동의 모습을 자신의 방송에 송출하고 있었고 이어서 리도동동에게 기자냐고 물었는데요. 조용훈과 같이 방송을 하던 일행이 리도동동이 누군지 찾아보고 기자가 아니라 유튜버인 것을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조용훈은 계속해서 촬영을 하는 등 서로 불편한 신경전을 이어갔습니다. 리도동동의 영상이나 온라인에 돌아다니는 짤방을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조용훈은 신경전을 계속하다가 결국 너 야차 뜰래? 라며 싸움을 제안해왔습니다. 여기서 야차란 서로 싸우자는 의미의 은어인데요. 이에 리도동동은 글러브를 가지고 오겠다. 차에 있으니 기다려달라 며 응했고 서로 깽값 없다, 고소하기 없다는 구두상의 합의를 마친 뒤 리도동동이 차에 글러브를 가지러 자리를 떴던 것입니다. 하지만 글러브를 가지고 돌아오자 기다리겠다던 장소에서 조용훈은 이미 사라진 상태였죠. 당시 영상이 올라왔을 때는 마계부천 야차 등의 제목으로 여러 커뮤니티에 해당 짤방이 돌아다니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조용훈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시점이 리도동동 채널에 부천 영상이 올라온 지 약 삼 주 뒤였다는 점인데요. 이에 조용훈의 팬들과 일부 네티즌들은 리도동동이 먼저 야차를 뜨자고 했다, 시비를 걸었다 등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거나 영상에 나온 내용의 순서를 교묘하게 바꿔 올라오는 짤방들을 통해 날조된 내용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심지어 리도동동이 조용훈을 죽인 것이나 마찬가지다 라는 댓글이 리도동동의 유튜브 채널에 달리고 있으며 영상의 조회수도 꾸준히 상승하여 현재 백삼십만 뷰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상을 지워라, 너 때문이다, 야차하자는 내용으로 콘텐츠를 뽑아놓고 사람 그렇게 만들면 좋냐 는 식으로 날조된 내용으로 리도동동을 공격하고 있는 상황이 참으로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아직 원본 영상을 보지 못한 사람들도 많이 있을 텐데 리도동동 채널에서 부천 전기줄 유튜버의 밤이라는 부천 탐방 영상을 직접 확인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조용훈의 죽음을 비하하거나 비방하려는 목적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죽음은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지만 항상 모든 일에 책임을 따지는 우리나라의 문화 특성상 그 타겟이 필요해 보이고 그것이 리도동동이 된 것 같은 상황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온라인상에서 무분별하게 퍼지는 허위 사실과 날조된 내용으로 인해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하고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